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와서 예수님께 경배하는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몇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첫째로 알 수 있는 것은 아기는 두려워 떠들썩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아기는 두려워 떠들썩합니다. 이 절 삼 절 말씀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예수님은 헤롯 왕이 통치하던 시기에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헤롯은 지금 왕이지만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라고는 할 수 없을 정도로 그는 악한 왕입니다. 그는 자신의 자리를 빼앗길까봐 두려워하는 왕입니다. 여러 자료에 따르면 그는 말년에 자신의 세 아들들을 직접 자신의 손으로 죽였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자녀보다 자신의 권력의 자리를 더 소중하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라고 이 동방에서 온 박사가 물어보니 소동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소동이 일어났다는 말은 격렬한 감정적인 동요가 일어났다는 뜻입니다. 지금까지 내가 왕으로 있는데, 내가 왕으로 영원할 것이라 생각했는데 갑자기 지위의 위협을 받게 되었다라고 그가 생각하였습니다. 동방박사의 이 소식이 얼마나 충격적이었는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헤롯은 자신의 자리에 위기를 느끼고 또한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은 헤롯 왕이 아니라 새로운 왕이 왔다라는 소식을 듣고 소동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혼란스러워합니다. 이것이 악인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진짜가 나타나면 가짜는 소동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가 나타나면 가짜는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가 등장하면 가짜는 두려워 떱니다. 정의가 등장하면 악은 무서워 떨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등장은 이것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정의인지 악인지를 구별하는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면 반드시 일이 일어납니다. 내 마음이 떨리고 내 안에 악이 도망가고 회개하고자 하는 마음이 일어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자 하는 열정이 생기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대로 살면 공중 권세 잡은 세력들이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우리를 괴롭히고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할수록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렇지 않을 때에는 어려움이 없었는데 오히려 예수 믿고 나서 어려움을 겪게 되는 일들이 더 많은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더욱더 기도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우리 가운데 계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있는 더러운 것들과 악한 것들이 드러나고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알 수 있는 것은 악인은 거짓말을 합니다 라는 것이죠. 악인은 거짓말을 합니다. 우리 팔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아멘. 동방박사의 말을 들은 헤롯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를 찾으면 내게 고하라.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할 것이다. 그러나 이것은 거짓입니다. 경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찾아서 죽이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태연스럽게 거짓말을 하죠. 헤롯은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서 그리스도 탄생에 대한 성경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태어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대제사장도 서기관도 베들레헴에서 탄생할 것이라는 말씀을 다 알고 있지만 문제는 아무도 가서 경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베들레헴에 가지 않습니다. 말씀을 알면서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동방박사들만 보내고 가서 만나고 오면 내가 가서 경배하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가장 말씀을 잘 안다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서도 실천을 하지 않고 또한 그들의 이야기를 들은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안 다음에 헤롯은 너무나도 태연스럽게 거짓말을 합니다. 이렇게 태연스레 빨리 거짓말을 생각하는 그의 모습을 보면 그가 평소에 얼마나 거짓말을 많이 하였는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교묘한 말로 동방박사들을 속이고 자신이 원하는 결과를 얻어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악인의 모습이지요. 여러분, 악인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거짓입니다. 금방 들킬 거짓말을 너무나도 태연스럽게 하면서 자신이 거짓말을 하는지조차 모르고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악인의 특징입니다. 오히려 신천지와 같은 이단은 거짓말을 지혜라고 하면서 거짓말을 잘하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잘못된 이야기입니다. 이단이 이단인 이유가 바로 그것이죠. 입술로 거짓을 말하는 자들의 그 속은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거짓말하는 사람들을 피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바르게 분별하고 깨어 있어야 되는 이유가 또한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도 작은 거짓말이라도 우리가 깨어서 분별하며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기로 결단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하나님은 헤롯의 이 거짓을 다 알고 계십니다. 만일 예수님을 만난 이 동방 박사들이 헤롯의 말을 순진하게 믿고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가 헤롯에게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를 전한다면 예수님은 생명을 유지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동방 박사들의 꿈에 나타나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지시하심을 받다라는 말은 계시를 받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급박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동방 박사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오히려 이방에서 온 동방 박사들은 예수님을 경배하지만 말씀을 잘 아는 유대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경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을 향해서 쓴 마태복음에 이 이야기를 기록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처음부터 유대인인 너희들은 예수님을 경배하지 않았다. 오히려 이방인이 예수님을 찾아왔고 경배했다. 그러니 너희들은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라는 이 의미로 이 이야기를 기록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글을 읽는 유대인들에게 도전을 주는 말씀으로 기록한 것이죠. 역설적인 상황을 이야기하면서 누가 예수님을 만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기 예수님은 지금 갓 태어나 완전히 무력한 상태고 온전히 그 몸을 다 사람들에게 맡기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예수님을 지켜주시고 이방인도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권력이 없고 이방인이고 연약해 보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 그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 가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도우심을 사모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도록 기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가진 것이 없다고 할지라도 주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오늘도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방인인 동방박사들이 오히려 예수님께 와서 경배하였고 말씀을 아는 종교 지도자들과 왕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일들을 행하였습니다. 주여, 우리도 깨어있게 하시고 말씀을 알고 예배 드리고 또한 목회자여 교회 신앙생활 한다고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며 주님의 인도하심을 사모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주님을 항상 경배하며 경외하며 모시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도 온전히 우리의 삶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몸이 아픈 지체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이전보다 더욱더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붙잡아 주시고 마음이 아픈 분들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그 마음의 상처들을 치유하여 주셔서 온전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기뻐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원근각지에 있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오늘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어디에 있든 동일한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교회의 지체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서로 위하여 중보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